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대로템이 십칠만 원대를 깨면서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지금 십팔만 원대까지 삼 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물량을 따져봤을 때 기관이 이제 매수세로 전환이 되었고요. 금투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죄다 다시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해드린 십오만 원대까지 주가가 빠질 수 있다라고 이제는 진짜 우리 분할 매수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안타깝게도 십오만 원까지는 주가가 오지 않았어요. 네, 저가 매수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여기는 올라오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반등 나와주고 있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다시 상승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는 흐름인데 현대로템의 지금 이 시기에 또 호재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국내 최초로 삼십오 톤급의 메가, 메탄 엔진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내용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현재 최근에 누리호 발사를 하면서 이 우주항공 쪽으로 굉장히 많은 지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재사용 발사체용 삼십오 톤급의 메탄 엔진을 개발을 했다라는 건 이제 우주항공 분야로 본격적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겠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 실제 현대로템은 그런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죠. 최근에 고속철도가 잇따라서 수주 계약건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민관 알앤디로 사조 원의 성과를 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뭐 케이투 전차에 대한 해외 수주 계약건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수주 계약건이 방산과 철도 분야에서 계속적으로 레퍼런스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주 잔고가 삼십조 원에 달할 정도로, 어, 상당히 높은 지금 유보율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투자금으로 지금 우주항공 쪽으로도 계속해서, 어, 뻗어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글로벌 철도 인증 기술까지 확보를 했다 보니까 기술 기반과 그리고 실적 기반의 탄탄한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 항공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주가 상승이 견인이 되겠고요. 지금 현대로템은 이제 다시금 바닥 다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번 상승장에서는 좀 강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 계속해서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매일 아침 딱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아, 나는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 정도 스킵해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 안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칠월 십팔일에 종목 중앙첨단 소재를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매도가는 삼천육백 원 이상으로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타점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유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방에 함께 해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제가 추천을 드린 칠월 십팔일 중앙첨단 소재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을 드린 날이 이날이고요. 자, 이날부터 해서 단기간 주가가 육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는지 이러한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왜 추천해 드렸는지까지 매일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 전에 보통 대부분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출근하실 때 잠깐 이 종목 매매를 하시면서 가볍게 용돈벌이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최근에는 또 이차전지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제 계좌를 오픈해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단기간 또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좋은 수익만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도 물론 손실을 볼 때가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추천해 드리고 나서 아, 이 종목이 뭔가 힘이 좋지 않다라고 보여지면 그때 상황에 맞는 손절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손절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방은 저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다 보니까 뭐 손절할 만한 종목 이런 것보다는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찾아서 알짜배기 종목들을 알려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승률만큼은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이 방에 함께 하실 분들은 요청하시면 됩니다. 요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자, 이 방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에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만약에 한 달 동안 내가 이 방에서 활동을 해봤는데 만족스러웠다라고 하시면 네, 다시 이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에 언제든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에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 급등주 종목들 많이 공유 받으시고, 어, 실제로 왜 추천해 드리는지 이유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요, 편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현대로템의 차트를 보시면요. 일단 지금 단기 이평선이 계속해서 어, 주가 하락이 이어지다가 이제 상향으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중기 이평선인 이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아직까지는 어, 매물대가 돌아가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터치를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십만 원대까지는 주가가 올라 주었다가 만약에 여기에서 매물대 소화 과정을 시키고 재차 나온 상승이 나온다면 이제는 신고가 랠리까지도 가능합니다. 매물대 소화 없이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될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 이십오만 원대에서 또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결론적으로 이제 현대로템은 우리가 이제는 얘는 계속해서 모아가야 되는 거의 이제 삼성전자급의 종목이 되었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최강은 삼성전자지만 거의 삼성전자급으로 지금 현대로템이 기술력이라든지 실적을 봤을 때 정말 거의 뒤지지 않을 정도의 지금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실적 너무 좋죠. 기술력 너무 좋죠. 게다가 지금 우주항공까지 파이프라인을 다각화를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의 자리가 오면은 우리 모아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이 종목으로 이르는 아 이제 고점이었으니까 매도해야지. 저는 이제 이런 종목은 아니라고 봐요. 계속 적금처럼 모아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고, 현대로템 아직까지는 어, 여러분들께서 추가 상승을 볼 수 있는 저점의 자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최대한 저점 잡으실 수 있도록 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타점 공유 받으실 분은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현대라고 문자 남기시면 현대로템의 저점 매수 타점 공유 도와드리고 있고요. 어, 그냥 드리고 있습니다. 뭔가 여러분들께 뭔가를 요구한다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타점 공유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십오만 원까지 주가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우리에게 그런 기회는 주지 않고 주가 다시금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부터 말씀드린 게 십팔만 원을 깨면 진짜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때 욕을 엄청 먹었는데 어, 제가 딱 말씀드린 대로 또 반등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자리이니까 여기에서부터라도 여러분들 최대한 저가 매수 성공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대응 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일주일 안으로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퀴즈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자, 정답을 여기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다음날에 히든 종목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퀴즈 맞추시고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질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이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네, 근데 보기가 있어요. 자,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조금 헷갈리실 수는 있는데 네, 정답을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정답 번호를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정답이 뭐 오 번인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뭐 육 번을 남겼다가 나중에 오 번을 남겼어요. 네, 그럼 육 번, 처음에 남긴 이 육 번이 인정이 되는 거니까 정말 신중하게 네, 문자로 답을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답을 남기셔가지고 일주일 안에 폭등이 예상이 되는 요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요. 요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도 잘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